자, 지금 보면은 매도존에서 지금 빠지고 있죠. 우리가 지금 매도존에서 빠지고 있으니까 요걸 따라가면서 진입을 하고 올라오면 추가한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예, 매도존을 주니까 지금 따라가면서 자, 매도존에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단 매도를 하나 잡아놓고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매도를 하나 잡아놨습니다. 왜 매도존에서 지금 빠지고 있으니까. 하얀 선 위는 매도존이죠. 예, 그래서 일단 하나 이제 추가를 했고요. 또 뭐 고점 주면은 또 고점에서도 추가를 받을 예정입니다. 자, 뭐 이제 고점을 올리면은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 하얀 선 위에 녹색 선 위, 쌍매도존이죠. 예, 뭐 이거는 뭐 추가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고점을 보고, 예, 고점을 보고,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더 올라오면은 이번에는 2로 받을 예정입니다. 자, 하얀 선 위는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자, 2층이 됩니까? 자, 2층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진입한 거는 두 번째 가격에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을. 요번에는 자, 2 차례. 예. 자, 여기, 자, 이번에는 자, 그러면 하얀 선 아래로 내려오면은 결국 저점을 다시 가겠다는 겁니다. 자, 내려오면은 저점을 다시 가겠다는 겁니다. 예. 자, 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완도 익청을 했고요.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잘 빠지고 있죠? 예. 요거는 이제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지금 우리 매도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자, 저점 이하까지 자, 쭉쭉 자, 빠질 때 쭉 빠져라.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자, 익청을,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 그렇죠? 자, 익청이 됩니다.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32만 5천원. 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아, 오늘 6월 1일, 6월 1일 오늘 첫 거래인데, 첫 거래를 갖다가 우리가 고점에서 요 저점까지 익청을 했습니다. 네, 익청을 했습니다. 그 근거는 요 하얀 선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예. 우리가 매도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저점 이하까지 아주 상큼하게 깔끔하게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이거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예, 그래서 쌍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쌍매도존이죠. 녹색, 파랑 여기 두 개 선 위에 지수가 있을 때는 쌍매도존이다. 그래서 매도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자료는 자료입니다. 자료. 제가 리딩 안 할 때 시간을 보면은 4시 한 30분 전후, 4시 한 20분 전후죠. 요것이 바로 쌍매도존이에요. 쌍매도존. 지수가 녹색 선 위에 파란 선 위에 이렇게 두 개 선 위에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쌍매도존이라 그럽니다. 쌍매도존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예, 이렇게 제가 리딩 안 할 때 여러분들이 이런 수급표를 갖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쌍매도존에서 매도하면은 이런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수급표를 과감하게 공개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깔아드리는 이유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자료를 보내드리는 것을 자꾸 반복해서 자주 자주 자꾸 보세요. 아, 요런 것이 쌍매도존이구나. 이런 것이 쌍매수존이구나. 자, 그러면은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수급표를 깔아서 한 두 달, 한 달, 두 달 지난 회원들의 수익률이 놀랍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오로지 수급대로 매매하면 됩니다. 자, 잘 빠지고 있는데 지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수급 2가 자꾸 지금 올라오고 있죠. 저게 내려가야 좋은데 수급 2가, 녹색선 수급 2가 자꾸 올라오죠. 그러면은 그냥 직전 저점에 수익을 주는 대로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수급 2가 올라오는 거는 또 저 라인이 붕괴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붕괴되겠어요. 자, 요거 익청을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익청하고 다시 위에서 녹색선 위가 다시 매도존 잡힐 때 그때 매도를 하면 되겠어요. 수급 1 매도존은 좋아요 지금. 그래서 이것이 쌍매도존 이중, 봐봐요. 이거 지금 변경되죠. 그러면은 요거 빨리 자, 그냥 수익 주는 대로 익청해야 됩니다. 예, 변경되면은 안 좋아요. 당연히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갖다 이중 안전장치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익청을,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익청이 돼야 돼요. 되고 다시 녹색선 위가 매도존 걸릴 때 매도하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입니다. 20만 4천원 요 수익을 익청합니다. 왜 여기서 익청을 하는지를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거는 우리가 원래 진입은 여기 녹색, 파랑 위에 여기가 지금 쌍매도존이죠. 여기가 지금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인데, 그래서 쌍매도존에서 좋았는데 진입은 잘 됐는데, 요 녹색이 지금 변경이 되죠. 녹색이 변경이 되니까 그냥 짧게 수익 줄 때 익청을 했습니다. 다시 요 녹색이 요 위에 생겨야 다시 또 쌍매도존이 되겠습니다.